오늘 제목 한번 볼까요? 제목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 이렇게 제가 정했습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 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안에는 생명이 있다는 거죠. 예, 여러분 생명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생명. 특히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이 생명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이 가장 아끼는 것이 생명이에요.
음.
그렇죠? 우리가 이제 또 무엇을 주원 준다고 할지라도 세상에 그 어떤 억만금이라고 할지라도 생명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네.
우리가 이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 세상에서 아둥바둥하고 어, 그 정신없이 무엇인가 이제 이, 그 일을 하고 예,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음.
예, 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생명은 그 어떤 것과도 도저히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예, 바꾼다는 하는 그 자체가 뭔가 모순이 있다는 거죠. 예. 생명이란 무엇인가? 첫째, 제가 어떤 그 과학자들의 주장, 그러니까 자연 과학자들의 주장을 한번 보니까요. 첫째, 생명에 대해서 자연 발생설이다. 설을 이렇게 그 말하고 있어요. 자연 발생설. 그러니까 생명체가 맨 먼저 자연이 발생했다는 거죠. 자연이. 아니면 또 우연히 발생했다는 거죠. 예, 여러분 참 우습죠. 예, 우리는 웃을지라도 다른 사람은 우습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 우리는 다 알기 때문에, 예, 이토록 생명, 그 자연과학자들은 생명체에 대해서 자연이 발생했다 혹은 우연히 발생한 후에 나중에는 어떤 유전에 의해서 이어졌다. 예, 자연이 생명체가 발생한 후에, 발생한 후에 이제 그가 그 발생 생명체가, 예, 어떻게 어떻게 해서 자식을 낳고 또 그 자식이 자식을 낳고 이렇게 유전됐다는 얘기예요. 예, 너희들 이 그 뭐, 어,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믿든 안 믿든 이제 자연 그 과학자들 그래요. 둘째로 창조론이에요. 예, 생명에 대해서 둘째, 예, 그 과학자들은 예, 생명에 대해서 창조론을 이렇게 설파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생명은 처음 하나님께서 지으셨고 비로소 존재했다는 거죠. 할렐루야. 예, 그리고 창조론에 대한 근거는 무엇입니까? 창조론에 대한 근거는 당연히 성경 계시로, 계시예요. 예, 성경에 의해서 계시된 그 말씀이거든요. 예, 우리는 자연 과학자들의 주장이 맞는지 아니면 성경 계시가 맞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다만 자연 발생으로 더, 어, 발생을, 발생을 믿든지 아니면 창조를 믿든지 그거는 각자의 개인의 선택이라는 사실이에요. 예, 개인의 선택이에요.
그러나 내가 어떤 선택을 한다고 해서 사실이 바뀐 것은 절대 아닙니다. 가령에 내가 자연 발생을 믿는다고 해서 창조하신 사실이 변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어떤 생명에 대해서 자연 발생을 믿는다고 해서 성경에 말씀하신 그 창조 사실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예, 자, 그런데 사람의 생명은 단순히 물질의 작용 그 이상의 깊은 의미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인간의 생명은 생각하고, 예, 그렇죠? 생각하고 사랑하고 또 선과 악을 판단하고 또 영혼을 사모하고 또 인간의 생명은 창조 활동을 하죠. 할렐루야. 인간만이 어떤 어, 동물이나 이런 짐승은 어떤 그 본능적인 그런 에, 그 생명체를 이어가지 않습니까? 활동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인간 안에 있는 생명만이 생각을 하고 사랑을 하고 옳고 그름을 판단할 줄 알고 또 영혼을 사모하는 것이 인간의 생명이에요.
아멘.
그리고 한 가지 더 붙이면 창조 활동을 한다는 얘기죠. 예, 인간들은 예, 굉장히 중요하죠. 이와 같은 정신세계를 물질, 물질 세계로 설명, 설명하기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이에요. 예, 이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굉장히 시간이 바빠 죽겠는데 이 말씀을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골똘하게 생각했어요. 침대에서도 골똘하게 생각해보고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그 정신세계를 어떤 물질세계가 설명하기는 불가능한 거예요. 예, 물질세계가 정신세계, 영세계, 영적세계를 설명하는 데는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 말씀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멘.
예, 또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세요. 왜 그러냐면은 성경만이 그 모든 것을 정확한 답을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 말씀을, 말씀을 믿고 그리 돌아가야 된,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어제는 우리가 그, 어, 정부에서 나오는 돈을 쓰기 위해서 시장에 갔거든요. 아, 시장에 가니까요, 사람들이 시장에 꽉 찼어요. 꽉 찼는데 우리 이 목사님이 커피를, 커피를 사라고 커피숍을 싹 들어갔는데, 아, 내 옆에서 갑자기 여러분 그러고 손을 누가 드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외모가 굉장히 허름한 할머니세요. 키가 굉장히 자그마시더라고요. 키가 뭐 한 이 미터 오십 이하인가 굉장히 작죠. 이, 에, 그 복장도 굉장히 허름하시고, 근데 마스크를 쓰셔서 갑자기 그냥 그 사람 많은 중간에서 여러분 예수 믿어야 천, 천당 갑니다.
음. 아멘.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갑니다.
아멘.
아, 담대하게 외치는 거예요. 굉장히 담대한 대자. 그걸 보면서 아, 도로에서 어떤 다른 종교들이 자기네들의 섬긴 종교를 믿은, 믿, 믿으라고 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아요. 근데 예수를 믿는 자만이 담대하게 강력하게 그렇게 지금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아멘.
그게 뭔가 그럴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멘.
예, 그럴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네.
성경은 하나님께서 모든 생명을 지으셨다고 선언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예. 하늘과 땅의 모든 생명이 없는 만물과 생명체를 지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멘.
예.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신이 그 위에 운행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그 깊음과 혼돈과 공허함 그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 무생명체, 무생명체에서 만물과 생명이 없는 그 상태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명을 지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아멘.
근데 그 중에서 특별히 사람을 지으신 것은 아주 매우 특별해요.
아멘.
얼뜻 보기에 저와 여러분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성경을 보면 저와 여러분은 대단한 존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다른 것과는 달리 매우 특별하게 지으셨잖아요.
아멘.
예, 재료를 흙이라고 하는 그 기존의 재료를 사용하셔서 육체를 지으시고 그 육체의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것은 생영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는 이 생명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영혼이라고 부르해요. 예, 성경도 그렇게 말씀하죠.
아멘.
영혼이라고 부르는데 성경이 말하는 생명체가 바로 인간의 생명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아멘.
그래서 인간의 생명은 무엇이냐? 영적이라는 사실 결론이 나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인간의 생명은 영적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렇게 설교할 적에 그냥 영적, 영적 막 말씀하시고 예수 안에 들어온 사람만이 영적인 존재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렇지 않거든요.
음.
도둑놈, 강도도, 강도들도 다 영적인 존재예요.
음.
그런데 그 영이 죽어서 하나님과 단절됐느냐, 하나님과 교통이 이루어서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느냐, 이 차이가 있거든요.
아멘.
어떤 인간은 영적인 존재예요.
음.
이 생명은 생각하고 느끼고 결정하고, 무엇을 결정하지 않습니까?
음.
그리고 인식하고 안다. 아, 저기 계신 분이 마음이 착한 분이겠다. 아, 저기, 저, 저, 저기 앉아 계신 분이 잘생겼네. 이런 것을 안다는 거예요. 인식하고 안다는 얘기입니다. 누가요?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인간이. 이것이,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인격체다 이렇게 말하죠. 인격체라. 예. 이 생명, 이 생명은 선과 악을 분별하고 영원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능력이 인간 안에 잠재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예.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봅시다. 사 절에 보니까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어디 안에 있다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이렇게 말해요. 예수 안에 생명이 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아멘.
할렐루야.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어졌다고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사 절에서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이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어졌다. 그래서 그분은 창조주이시며 생명의 수여자라는 거죠.
아멘.
예, 그분을 통하지 않으면 우리 인간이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 예, 생명의 수여자. 이 생명은 이처럼 그리스도 속에 있고 그리스도로부터 나왔다는 거죠.
아멘.
아, 요즘에 조금 신통방통한 게요. 우리 정통 기독교에서 이단이라고 하는 사람이 우리하고 똑같은 성종이 자기가 메시아라고 그러고 또 자기가 그 무슨 어머니라고 이렇게 그런 데 있잖아요. 근데 그분이 아유 영의 몸이 됐어. 깜빡에 들어갔어. 왜 못 나올까? 베드로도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쇠사슬이 끌리고 어, 감옥문에서 나왔는데 우리에게 주어진 생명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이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도 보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내가 곧 생명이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멘.
예, 예수께서 말씀하세요. 이 말씀을 요약한다면 하나님은 생명의 본질이다 이렇게 우리가 딱 정의할 수 있어요. 한마디로 예, 하나님은 생명의 본질이다.
음, 음,
생, 하나님은 생명의 본질이고 하나님을 떠나서는 생명을 생각할 수도 논의할 수도 없다는 얘기죠.
아멘.
그래서 우리가 먹고 사는 것이 포도청이지만 그래도 그래도 감사하게 오늘 일이 없으니까 이 엄청난 비를 뚫고 예배드리러 여러분 나오셨지 않습니까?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로 또 이제 또 생업에서 열심히 살다가 오늘 거룩하고 주일날, 주일, 주일날 이 빗속을 뚫고 주님 전전에 나와서 우리가 말씀으로 기도로 찬양으로 예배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다음으로 함께할 생각은 무엇이냐? 그렇다면 생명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기 때문에 이제 생명의 작용, 생명이 어떤 작용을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체로 하여금 살아 움직이게 하지요.
아멘.
예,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한다고 그러잖아요.
아멘. 아멘.
예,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특히 인간의 생명은 눈에 보이지 않지요. 그러나 영혼에 작용한다는 거죠.
아멘.
영혼의 생명을 눈으로는 볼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 생명의 현상은 무엇으로 나타날까요? 이런 의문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 생, 그 의문을 사 절에 볼게요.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할렐루야.
아멘.
빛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생명이 빛으로 나타난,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아멘.
그리스도 속에 있는 생명의 현상은 빛으로 나타난다. 사람들에게. 여기서 우리는 이 빛이라고 하는 비유적이고 상징적인 표현을 잘 깨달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멘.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에서 생명에 대해서 계속 말하고 있어요. 또 빛에 대해서 계속 말하고 있는데 요한복음에서 많은 횟수를 말하고 있는데 특히 사랑에 대해서 굉장히 자주 말하고 있어요. 사랑에 대해서. 왜 요한이, 이 사도 요한이 특히 성경의 많은 군데서 말씀하고 있지만 특히 요한복음에서 집중적으로 생명에 대해서, 빛에 대해서 많은 횟수에 말하고 있는데 특별히 사랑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하고 있을까? 그 이유는요, 생명과 빛과 사랑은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깊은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랑은 하나님의 형상이요. 하나님의 형상을 여러 가지로 우리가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사랑으로 표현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하나님의 형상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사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요한이, 예, 제가 짐작에는 요한복음에서 사랑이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사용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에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할렐루야. 예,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칠 절에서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라. 할렐루야. 우리는요, 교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 중에 그리스도의 옷으로 입지 않은 사람도 있다는 얘기예요. 나중에 신랑이 이 땅에 오셔서 신부를 맞이하려고 이제 오셨는데, 신부를 데리러 오셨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 잔치에 초청을 받았어요. 근데 초청받은 그 자리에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사람이 있다 없다? 있다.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입지 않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쫓겨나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영원한 세계에 들어가기까지 우리는 잔치에서 쫓겨날 일이 없는 우리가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빛은요, 어둠에 반대되는 말이죠. 그런데 이 어두움은 죽음을 표현하고 죄를 표현하고 불행을 표현하고 지옥을 표현하죠. 예, 이렇게 어둠에 대해서 우리가 죄나 죽음이나 어, 불행이나 지옥으로 나타낸다고 하면 빛은 생명으로 나타내죠. 또 의로 나타내죠. 또 진리로 나타내죠. 거룩으로 나타납니다. 천국으로 나타납니다. 행복을 나타내는 단어예요. 빛이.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행복 안 하십니까? 여러분 행복하다고 그러면 무엇 때문에 행복하십니까? 또 행복하지 못하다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행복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지었지 않으시는 어둠이 우리가 행복하지 못하도록 가로막고 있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행복하다고 그러면 오직 우리는 그리스도로 인해서 행복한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인간의 생명은요, 육체에 있지 않고 영혼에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영혼의 생명은 인간의 마음에 의로운 생각을 줍니다. 정직하고 또 바른 생각을 하게 하고 도덕적인 빛을 줍니다. 또 영혼의 생명은 우리 마음에 사랑의 정서와 감성을 줍니다. 아, 지난주에 어디에 우리 이 목사님 따라서 사냥 어, 하는데 집회를 갔는데, 은사 집회를 갔는데요. 그 어디서 온 목사님인데 이제 에, 아까 기도했죠. 시월 이십칠일, 이십팔일 이틀 우리 교회에서 부흥회를 하는데 그, 그 부흥 강사가 딱 설교를 한대요. 설교가 얼마나 얼마나 강력하고 아주 생명의 메시지를 전하는지요. 아, 그 생명의 말씀에 아주 저는 반했습니다.
음.
많은 어떤 그 은사 집회에서 기름 받으라, 아, 물 받으라, 불 받으라, 성령 받으라, 목이 터져라고 외치죠. 힘써서 성령을 받기 위해서, 기름 부음을 받기 위해서 예수가 발버둥 치죠. 근데 그 기름 부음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에게 온다는 얘기예요.
아멘.
아, 이 말씀을 듣고 보니까 야, 깨달음이 팍 오네요. 성령이라는 성령이 임하심이란 우리에게 기름 부으심이 임하신 것이란 우리에게 지혜로 총명으로 계시로 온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우리가 성령을 받고 기름 부음을 받고 우리 안에 지혜와 총명과 계시로 임한 사실이 어떻게 나타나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한 것이 사랑이다. 이렇게 결론을 딱 내린 거예요. 야, 그 말씀을 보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가 무조건 믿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상식적으로 수학적으로 우리에게 딱 온다는 사실을 저는 깨달았어요. 아, 얼마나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처럼 우리에게 빛은 사랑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사랑으로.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모두가 경험해 본 것이지만 우리가 은혜를 받았을 때고요, 때려 죽이고 싶은 마누라도 그냥 이쁘잖아요.
아멘.
너무나 얼마나 아, 불만이 많고 그런 남편도 은혜를 받고 나면은 아주 예쁘고 그렇잖아요.
아멘.
예, 하나님의 사랑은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예.
아멘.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행복하다, 행복하지 못하다 그런 것은 호의호식한다는 행복이 아닙니다. 행복하다는 건요, 생명의 빛에 있는 것이에요. 우리 행복하다는 게 동물과는 다른 생명이 사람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영혼의 생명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소망을 줍니다.
아멘.
또 영혼의 생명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고 또 신뢰하는 의지와 믿음을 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리면 절대 안 됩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 안에 이 빛이 있다면 이 빛은 지정의로 삶 속에 품어 내기를 원합니다.
아멘.
또 성경이 말한 이 생명은 유일성입니다. 오직 하나뿐이라는 얘기죠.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그리스도 안에 있었던 그 생명이 우리, 우리에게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이 우리에게 주어진 딱 하나뿐이다 이거죠.
아멘.
예, 성경은 말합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사십팔에서 삼십팔 절에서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 생수의 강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번 한 주간에도 충만케 일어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인간의 영혼은 주님으로부터 오는 이 생명의 빛을 받아야만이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니까 무엇이라고 말씀, 말씀하시죠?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어둠이란 영혼의 생명이 없는 인간을 의미하죠. 하나님과 단절된 인간을 의미합니다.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 밖에 있다라고 그러면 모두가 꺼진 등불일 뿐이에요. 예, 밝힐 수가 없죠. 영적으로 본다면 도덕적인 사망이라고 할 수 있죠. 물론 외형적으로는 양심의 흔적이 있고 예수를 안 믿는 사람도 양심이 있어요. 예, 흔적이 있고 또 도덕성이 어느 정도 있거든요. 예수를 모르는 사람도. 그런데 예수를 알지 못하고 양심이 있다 할지라도 도덕성이 있다 할지라도 그런 영혼들은 하나님, 에, 음, 하나님 나라에 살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안 되는 거예요. 의로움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예수 안에서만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시편 십사 편 이 절 삼 절에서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한즉 다 치우쳤으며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다 그래요. 하나도 없다. 저와 여러분도 흠이 많고 모순이 많고 티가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우리 구주로 받아들인 저와 여러분에게 너는 의롭다 이렇게 <laughs> 말씀해 주고 얼마나 얼마나 귀한 존재들입니까?
우리가 빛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한 가지뿐입니다. 우리 모두가 진정한 빛을 받아서 거룩한 나라와 백성이 되는 것이에요. 생명 되신 예수님, 영혼의 빛 되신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이번 한 주간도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